십이 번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은 소수점 아래 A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 아닌 숫자 B가 나타난다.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을 상용로그 취해서 진수와 가수를 조사하겠습니다. 따라서 로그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은 이십 나오고 이십에 로그 칠 빼기 로그 구는 이 로그 삼입니다. 따라서 이십에 로그 칠은 영 점 팔사오일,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이니까 두 배 해주면 영 점 구오사이. 그러면 이십 배에 이 값 계산해보면 얼마인가요? 어, 구, 구, 오, 사, 이, 팔, 사, 오, 일, 일, 구, 공, 일. 이십 배 해주면 이, 아, 이 점 일팔이. 네, 마이너스 이 점 일팔이가 나옵니다. 진수와 가수를 조사하기 위해서 이 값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일팔이로 분해해 쓰고, 쓰고 여기에 플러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처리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영 점 팔일팔 나옵니다. 따라서 진수가 마이너스 삼, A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또한 가수는 영 점 팔일팔이니까 우리 보면 가수를 보니까 팔일팔이라는 녀석은 이 값보단 작고 로그 육은 얼마인가요? 로그 육은 로그 이와 로그 삼을 더하면 되니까 영 점 칠칠팔일이죠. 이 값보다는 팔일팔이 큽니다. 따라서 B는 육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 값은 영 점 영영육이죠. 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 값은 영 점 영영칠이죠. 이 값에 로그를 취하면 이 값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칠칠팔일 나오고 이 값은 로그 칠은 영 점 팔사오일이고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마이너스 삼. 따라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 구분의 칠의 이십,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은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은 로그를 취했을 때 이 값 사이에 있죠. 이 값 사이에. 이 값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팔일팔이니까. 그러면 로그를 떼었을 때 다시 이 값과 이 값, 이 값 사이에 있겠네요. 즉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은 구분의 칠의 이십 제곱은 영 점 영영육 얼마 얼마 되는 값이겠네요. 영 점 영영육보다는 크고 영 점 영영칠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따라서 소수 대체짜리 자릿수는 육, b는 육이 됩니다. 둘을 더하면 어, 삼입니다. 아, 소수점 아래 a가 삼이죠. a가 삼. 네, a가 삼이니까 더하면 구입니다. 어, 실수할 뻔했습니다. 일 번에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정수라고 그랬고 a는 미침으로 영과 일 사이 또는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a는 일이 될 수는 없죠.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 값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 A는 양수라고 그랬으므로 아래로 볼록한 함수이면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겠네요. 즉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 값이 영보다 작다. a의 a 마이너스 사. a는 영과 사 사이의 값입니다. 그런데 일은 될 수 없으므로 답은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다. 그리고 또는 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다. 해서 정수 a는 이, 삼, 네, 두 개 있네요. 따라서 더하면 오입니다. 자, 다음을 만족할 때 a제곱분의 b의 값을 구하시오. 에이비는 일보다 큰 두 실수라고 그랬습니다. 로그 a의 b는 여기 사 내려오면 네 배의 로그 b의 a. 로그 b의 a는 로그 a의 b분의 일이죠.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 a의 b를 곱해주면 로그 a의 b의 제곱은 사, 로그 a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a, b 둘 다 일보다 크다고 그랬으므로 이 값 양의 값이 나와야 됩니다. 일보다 큰 두 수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 값이 양수여야 해서 로그 a의 b는 이가 되죠. 따라서 a의 제곱은 b, a제곱분의 b는 일입니다.
십오 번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n과 알파라고 할 때 삼의 알파 제곱을 구하시오. 두 근의 합 n 더하기 알파는 네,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로그 삼의 십일입니다. 로그 삼의 십일은 이 점 얼마 얼마의 값이죠. 로그 삼의 구는 이, 로그 삼의 이십칠은 삼이므로 십일은 구와 이십칠 사이에 있죠. 이 점 얼마 얼마. 따라서 n은 이, 알파는 이항에서 계산해주면 로그 삼의 십일 빼기 이. 자, 이는 로그 삼의 구이므로 알파는 로그 삼의 구분의 십일입니다. 따라서 삼의 알파 제곱은 삼의 로그 삼의 구분의 십일. 자, 따라서 답은 구분의 십일입니다. 십이 번 어느 카페의 매출액이 매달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여 삼 개월 만에 첫 달 매출액의 두 배가 되었다. 매출액을 A라고 하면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일정한 비율을 A라고 하겠습니다. A 퍼센트만큼 증가했다면 어, 일 개월 뒤에 매출액은 우리 복리로 원리합계 계산하는 것처럼 백분의 A의 일 제곱이겠죠. 두 달 뒤에는 이 제곱. 그런데 지금 세 달 뒤라고 했으니까 세제곱, 이 값이 처음 매출액 A라고 했을 때 두 배가 된다 했으니까 이 에이가 돼야겠네요. 자, 그러면 A 약분하고 상용 로그를 취하겠습니다. 삼의 로그에 일 더하기 백분의 A, 이 값은 로그 이, 로그 이는 영 점 삼으로 계산하라고 그랬네요. 따라서 삼 약분하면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A가 영 점 일. 문제에서 로그 일 점 이오구가 영 점 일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로그 일 점 이오구. 따라서 A는 이십오 점 구입니다. 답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